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자면은 이제 새로운 단어들이 좀 나옵니다.
네.
이 서클을 굴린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극 충동 반응의 한 서클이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건 한 서클만 굴리는 데까지 알려드렸어요. 근데 사실은 여기 안에 표현해본 두 가지 서클을 굴려야 돼요. 자, 방금 전에 반문을 했었을 때 요게 된단 말이죠. 그 감자를 들었어요.
네.
감자라고? 아, 감자. 여기가 내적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바로 감자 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자, 다시 감자를 들었어요.
네.
감자라고? 아, 정리가 됐어요. 아, 감자. 이걸 가지고 다시 상대를 봐요. 감자. 이걸 해줘야 돼요. 레디, 액션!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해볼 텐데 우리가 그 전제로부터 출발해 볼게요.
네.
일부러 불리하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똑같이 연기 성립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연기 성립 뭐가 있을까요? 외적 성립, 내적 성립이 있단 말이죠. 이 구간에서 이 영상을 계속 보시던 분들은 아, 그만 좀 해, 연기 성립 지겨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할 게 원래 이거밖에 없습니다. 배우는 원래 계속 이거를 언제 어디서든 지금 내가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매 연습 때마다 매번 연기를 할 때마다 요거를 하지 않고 하겠다는 거는 연기를 안 하겠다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외적 성립부터 먼저 살펴보자면 트라이앵글이죠. 표현의 주체 나예요. 정민정 배우 입장에선 정민정 배우 본인이겠죠.
네.
나, 배우, 객체 둘로 나눠진다고 했죠. 첫 번째 관객. 관객을 지금 어디로 두면 될까요? 본인 누구를 설득할 것인가?
코치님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상대 배우는 어디다 두면 좋을까요?
코치님이요.
맞아요. 같은 동일선상에. 그리고 제가 그 상대 역할까지 같이 해드리면서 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면 유리하게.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정민정 배우만 설득하면 돼요.
네.
씬에 들어갔었을 때는. 그때만큼은 여기가 중요해지지 않는 거죠. 지금하고는 조금 달라지는 거죠.
네.
여기로 가 있던 것들을 중심을 여기로 옮겨와야 되는 거고, 여기에 차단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에 관객, 상대 배우 다 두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됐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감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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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감자.
감자?
뭐냐면 지금 감자 게임이 어떤 것 같아요?
이상해요.
네, 왜 이상할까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 이상하지?
이게 집에서 하시던 이제 분들도 이게 이 구간에 도착을 하셨어야 돼요. 감자 게임이 안 되는 줄 착각해서 되는 줄 알고 하게 되면은 최악의 결과가 낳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성식을 저주하겠죠. 아, 그놈의 감자 게임 때문에 내 연기 인생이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당연히 안 되죠. 근데 뭐가 빠졌기 때문에 안 됐는지를 잘 이해해야 돼. 방금 뭐가 빠진 것 같아요? 빠진 게 있거든요.
뭐가 빠졌죠?
그렇죠. 자, 그걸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감자는 고구마든 양파든 상관이 없다고 했고, 이게 1차적 주어진 상황에서, 쉽게 말해서 1차적 주어진 상황에 연결되어 있는 전사에서부터 연결돼야 돼요. 자, 우리 그 전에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데 뭘까요? 감자? 였으면은 여기서 하는데 뭘까요에 대한 다음 감자가 무슨 의미인지를 내가 인지를 해야 돼요.
네. 네.
혹은 인지를 그렇게 해서 아, 이 이야기구나. 예, 감자가 되든 인지를 못해서 예? 감자가 되든 선택이 되어져야 되는데 적당히 이해한 듯한 느낌을 가지고 가더니 감자라고 표현을 한 거죠.
네.
사실 무슨 내용인지 몰랐잖아요.
네. 몰랐어요.
예, 그럼 모르는 걸 하든지 이해한 걸 하든지 유추한 걸 하든지 가야 되는데 그 스토리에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네. 네.
이걸 한 거예요. 감자? 감자. 이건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맞아요.
감자? 씨, 감자. 이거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음.
감자?
감자.
이거긴 해요. 이거긴 한데. <laughs> 이거긴 한데 좀 더 우리가 정교하게 감자를 연주해 보자는 거죠.
네.
어제는 뭐 하셨나요?
어제, 새로운 알바생이 들어와서.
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알바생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했었을 때, 어제 뭐 하셨나요? 했었을 때 어제라고 한단 말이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구간이 있어요. 아주 마법 같은 단어가 여기서 등장합니다. 반문.
오.
반문을 해주면은 유리해집니다 까지만 했었는데 반문을 이제는 그냥 절대적으로 하세요로 좀 바꿔야 됩니다.
음.
절대적으로 반문을 무조건 하세요. 반문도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은 반문을 반문하는 척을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 반문을 해봐야 돼요. 제가 뭔가 설명을 하다가 그 맥락에서 연결시켜서 감자? 라고 하면은 감자라고? 아, 감자. 이게 돼야 된단 말이죠. 감자?
감자.
자, 방금 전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 황당한 걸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laughs> 감자라고 하면은 감자라고? 아, 감자. 이게 반문을 하라고 <laughs> 방금 전에 얘기를 했는데 이게 여러분 편하게 보셔서 그렇지 여기 와서 해보면은 안 돼요. <laughs> 이거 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거를 해줘야 된다, 그 반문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집중해서 뭐에 꽂혀 있는 거냐면 쉽게 말해서 대사에 꽂혀 있는 거예요.
네.
감자를 어떻게 하지? 인 거예요. 감자 게임을 시작했으니까 어쨌든 감자를 들었으니까 감자를 어떻게 잘 전달할 수 있을까에 꽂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반문을 왜 해야 되냐면 그래야지 저한테 꽂히게 돼요. 대상한테 꽂히게 된다는 게 뭐냐면 감자라고 했잖아요. 그걸 두고 감자라고? 안으로 가져가요. 감자? 아, 감자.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자면은 이제 새로운 단어들이 좀 나옵니다.
네.
이 서클을 굴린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극 충동 반응의 한 서클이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건 한 서클만 굴리는 데까지 알려드렸어요. 근데 사실은 여기 안에 표현해본 두 가지 서클을 굴려야 돼요. 자, 방금 전에 반문을 했었을 때 요게 된단 말이죠. 그 감자를 들었어요.
네.
감자라고? 아, 감자. 여기가 내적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바로 감자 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자, 다시 감자를 들었어요.
네.
감자라고? 아, 정리가 됐어요. 아, 감자. 이걸 가지고 다시 상대를 봐요. 감자. 이걸 해줘야 돼요. 뭐냐면 좀 더 정확하게 하자면 내적 말에서 외적 말로 다시 가져가지는 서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이냐? 최초로 들었을 때 자극 충동 반응을 한번 굴려서 감자라고? 아, 이거구나. 에서 이거구나. 감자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구나 하고 이걸 가지고 이 사람한테 이야기를 다시 봐요.
네.
그럼 지금 그 내가 이해할 동안 시간이 지난 새로운 정민정 배우가 앉아있단 말이에요.
네. 아.
이거 방금 전에 아 했던 구간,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방금 전에 지금 아는 뭘까요? 아는 저한테 주는 말일까요? 아니, 내적 말이에요.
내적 말.
네, 아!
아,
그걸 가지고 아 하면 되는 건데, 아, 아 를 하면 <laughs> 지금 내적 말을 그대로 한 번 더 외적 말로 반복하게만 된다라는 거죠.
오, 네.
감자?
감자.
아, 아주 좋을 뻔했는데.
왜요?
왜 좋을 뻔했을까요? 감자라고 했었을 때, 자, 감자를 지금 일시적으로 바꿔볼게요.
네. 네.
좋아로 바꿔볼게요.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은 어땠어요?
네. 지금은, 네.
그쵸?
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게 언어 자체의 속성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감자 게임으로 하느냐?
네.
더 정확하게 내가 안 된 구간을 알 수 있어요. 좋아로 해버리면 내가 하기가 쉬워져요.
네.
<laughs> 왜?
네.
실질적으로 내 쪽으로 굴리기도 쉽고, 좋아라고? 아, 보고, 오, 좋아. 이거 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감자로 해보면은 그 구간이 내가 명확하게 안 가져가는 구간이 어딘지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조화를 한번 해봄으로써 무의식적으로 가져갔던 구간들을 발견해야 돼요.
네.
감자?
감자.
아, 뭐가 빠졌을까요? 잘 봐요. 감자로 들었잖아요.
네.
응? 감자라고? 아, 감자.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거구나.
아, 네.
그러고 이 사람을 봐요. 감자를 해줘야 돼요.
음.
근데 어디 구간에서 멈추냐면, 감자 잘 들었어요?
네.
감자라고? 잘했어. 이거 잘했어. 감자라고? 여기서 마무리를 안 지어. 그리고 그 상태로 봐요. 그러고 나서 감자.
네.
여기서부터 새로 태어난 말이 돼버려요.
네.
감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아니, 이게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냐면요.
네, 맞아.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감자라고 들었을 때 생각해요. 근데 뭐라고 결론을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네.
우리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는데요, 그 전에. 그러니까 감자를 전까지 자르고 감자만 들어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우리 설명하고 있었잖아요.
아, 네. 네.
감자.
<laughs> 감자.
예, 맞아요. 그거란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감자 하니까 아, <laughs> 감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버려서 그래요. 근데 이 감자로 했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우리가 대사를 시작할 때 맨날 그런단 말이에요. 전 거 다 잘라먹고 여기서부터 자꾸 들으니까 뭐라고 다음 걸 가져가야 되는 거지?
네.
도착하는 거죠.
네.
이런 거예요. 레디 액션하고 일부러 흘리고 온 거지. 이게 연기가 이상하단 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연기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연기하려고 하잖아요. 일부러부터 연기를 하려고 하니까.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가야 될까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거를 뭔가 3일 전부터 해야 되나요? 이틀 전부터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내가 이 씬이 필요한 만큼을 잘 가져가면 돼요. 그러면 전에 주고받고 있던 이야기를 생각해 봤었을 때 지금 이 기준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면은 뭔가 제안을 했는데 거절했어. 거절했어? 왜 거절하지? 근데 이상한 얘기를 해. 아, 또 <laughs> 일부러 흘리고 온 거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어떻게 잘 가져갈 것인가. 벌써 제가 대사를 내뱉기도 전에 이야기가 전달된단 말이에요. 그 행동들로 인해서.
네. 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왜 이 함정에 빠지냐? <laughs> 대사를 소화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일부러 흘리고 온 거지. 이렇게 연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좀 부자연스러운데? 너 일부러 흘리고 온 거지. <laughs> 이렇게 말을 흘림으로써 강제 자연스러움을 얻겠다라는 이상한 플랜을 세우면 안 돼요.
네. 네. 네.
원리에 입각해서 하면 됩니다.
음.
감자.
<laughs> 감자. <laughs> 다시 돌아갔나요?
네.
아,
감자가 자꾸 감자로 들려요.
네. 같은 감자로 들린다고요?
네, 자꾸 감자로 들려요.
아,
감자가 동의를 구하는 감자 있거든요. 동의를 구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자.
동의를. 아, 네. 감자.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근데 이 스토리를 <laughs> 자꾸 삭제를 시켜요.
그 뉘앙스를 최대한 주기 위해서 저는 막 설명을 하다가 그렇죠라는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눈빛을 보면서 감자라고 준단 말이죠. 근데 거기서 그 전까지를 자르고 <laughs> 그 이후에 감자만 남겨서 감자를 왜 준 거지? 감자! 이렇게 자꾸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네.
감자?
감자.
맞아요.
네.
그 감자입니다. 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계속 듣자마자 감자라고 이렇게 굴리라는 게 아니라 이게 연습할 때 그렇게 굴려 버릇하면은 어떤 말을 들으면은 응?
네.
아니거든 이렇게 하기가 수월해진단 말이죠. 연기 연주를 해나가기가. 그래서 요 방식을 가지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자, 이러면 성립이 된 겁니다. 내적 성립을 단어를 좀 바꿔서 성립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는 수준이 되는 거죠.